아, 여기 수학 어렵다 적혀있네. 진규야, 수학 어려워. 선생님도 어려웠고. 근데 잘할 수 있어. 선생님만 잘 따라와. 근데 선생님 비밀 하나 알려줄까? 어, 선생님 배우 지망생이야. 아이, 그, 근데 왜 수학 강사냐고? 돈 벌려고. 배우 하려면 돈이 필요하더라고. 이것저것 배우고 연기도 배워야 되고. 아니, 그러니까 진규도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해보자. 하고 싶은 일 생각해보면 동기가 생기고 의지가 생겨. 그치? 수학 공부도 마찬가지야. 목표가 너가 너무 높아. 그러니까 시험을 꼭 잘 봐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야. 그러니까 각 단원마다 그 나와 있는 개념, 원리들 다 이해하고 풀 수만 있으면 돼. 그 풀 수 있는 과정을 선생님이 잘 도와줄 거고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어? 잘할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? 파이팅!